이거 봐, 이 손 봐.
옛날에 태어났으면 한복 같은 것도 지어 입고 막.
엄청 힘들어.
지어 입고. 안녕하세요, 은타민이에요. 오늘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슈퍼매직 팩토리에 놀러 가려고 하는데요. 세상에 하나뿐인 아주 소중한 손으로 만든 그것을 보러 가는데 과연 어디로 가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하늘색 벽에 어울리는 그녀가 있는 그곳. 여기는 슈퍼매직팩토리. 배우 공블리님이 직접 꾸민 그 장소인데 은타민 한번 들어가 볼게요. Go go! 여기 있는 이 아이들이 공블리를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고 하니 도대체 어떻게 예뻐졌는지 한번 입어보려고 해요. Go go! 이렇게 티셔츠에 한 땀 한 땀 색깔을 다르게 해서 이게 펜으로 슈퍼매직 팩토리라고 쓴 거고요. 이 선대로 옷을 자를 수가 있어요. 가위로 잘라서 나만의 옷 스타일을 리폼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물감으로 아트 필체를 써서 디자인적인 요소를 가미했고, 자켓도 보면 뒤에가 이렇게 다 색깔을 다 칠한 거예요. 물감으로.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보면 뒤에가 되게 인상적이죠? 인싸가 될 수 있어요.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그리고 클럽에 가면 추는 춤 알아, 나 요즘에.
뭔데?
잔망스럽게 하면 안 된댔어. 그냥 가서 머리만 흔들어도 돼, 이렇게.
아니야. 그렇게 하면 다 피해.
태어나서 네 번밖에 안 가봤어. 인스타 사진은 진짜 이렇게 이렇게 찍던데 이거를 옷을 이렇게 올려봐.
어디까지 올려?
약간 다리가 자체 보정이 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으면 약간
배꼽이 어디 있는데?
다리가 없어. 다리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진짜 인스타 보면은 이거 봐요. 야, 진짜 이렇게 찍어 사람들이.
이거 봐.
진짜야. 짜장면을 사주실 건가요?
짜장면 먹어야죠.
사주실 건가요?
그렇죠. 사줘야죠. 여기까지 왔는데.
네. 늘
씨, 요즘은 어때요? 인생이 즐겁나요?
좋아요와 구독자만 눈앞에 아른거리고
그 구독자 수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그게 인생 점수는 아니잖아요. 그쵸?
저의 행복은 뭘까요, 언니?
너의 행복은 모두를 즐겁게 해주고 누군가를 돕는 일이잖아. 그것이 바로 너가 즐거운 일이잖아. 내가 보기엔 너는 그런 애야.
그렇게 생각하려고.
누굴 도와주는 걸 되게 잘하는 애야.
공밥을 먹으면 안 되는데 오늘 바느질을 시키실 건가요?
너 하는 거 봐서 네가 재주가 있어야지.
야, 쟤 바느질 되게 못해.
손도 대면 안 돼.
바느질을 하면 옷장 정리는 안 하시나요, 요즘?
아, 옷장 정리해야죠.
옷장 정리하면 저 좀 주세요.
바빠서. 네. 1순위시잖아요.
저 연애는 할 수 있을까요? 약간 전 보듯이.
그거를 제가
너 어떤 타입 좋아해? 주변에서 저를 평가했는데 저는 못생긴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나는 내가 공통사가 없잖아. 하루에 그게 공통사가 쭉 이어지지 않는단 말이야. 내가 여러 개 공을 던져도 다 받아줄 수 있는 남자가 필요해.
여러 개의 공을 다 던져도 다 받아줄 수 있는데 되게 안 씻어.
응.
괜찮아?
안 돼.
몇 세예요?
19세 이상.
아니, 남자친구가 애교를 되게 싫어해. 그럼 어떡할래? 너의 이 natural born 애교.
아, 좀.
모르겠다고 모르겠다고 이런 거 하지 마. 이러면 어떡해?
모르겠다고! 모르겠다고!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
2층 비밀 작업 공간이에요. 진짜 공블리가 한 땀 한 땀 만드는 공간인데 어떤 재료로 만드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언니가 끼는 소리. 진짜 만들잖아, 이렇게. 근데 이게 오래 걸린다, 시간이.
손가락이 부러져. 이거 봐. 이 손 봐.
옛날에 태어났으면 한복 같은 것도 지어 입고 막.
엄청 힘들어.
지어 입고.
엄지손가락이 제일 아픈 것 같아, 그지? 그치. 계속 구부러뜨려야 힘줘야 되니까.
오늘 은타민 <clears throat> 슈퍼매직 팩토리에서 네, 효진 언니가 촬영도 해주고 예쁜 옷도 많이 구경해봤는데요. 한남동 나오실 일 있으면 슈퍼매직팩토리 오시면 아주 신선한 행복지수가 높아질 것 같아요. 또 만나요. 안녕!